안녕하세요. 랜능크하제 해볼게요. 날림공사 바꿔준다. 자, 외계인 고문 연구와 업그레이드가 즉시 완료되지만 매번 일꾼 한 번씩 죽습니다. 자, 일단 요거는 무한포켓 버전이 아니라서 한 번밖에 못 뽑고, 올리면 스트리머입니다. 근데 스트리머 좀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이거 좋은데. 자, 일단 요걸로 뭘 해야 될지 좀 생각 좀 해봅시다. 뭐 빠르게 뭐 스팀팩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뭔가 좀 이것저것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뭐 공방 3을 빨리 한다던가. 공방 3업 빨리 하는 거 좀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자, 일단 저는 공방 3업 좀 빨리 해볼까요? <clears throat> 이거 은근히 거슬리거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난 아닌데. 여기에서 이렇게 해주면 되나? 이야, 돈 많이 줬어요. 나중에 이제 가스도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왜 이런 생각, 제가 지금 고민되는 게 뭐냐면은 그냥 one barrack 더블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초반에 돈을 뺏기니까, 그죠? 뭔가 좀 느릴 거거든요. 뭘 하더라도 병력을 찍는 것도 좀 더딜 테고, 뭐 건물 올리는 것도 더딜 테고, 그래가지고 좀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분 못하게 하려고 저게 짜증나가지고 <laughs> 지금 와서 괴롭히는데 <laughs> 쉽진 않네요. 계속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못하게 하려고. 근데 계속 야금야금 이러면서 9발까지, 9발? 오버풀인 것 같네. 오버 나와있네. 자, 저는 그냥 바로 더블 해버릴게요. 어차피 3, 3업 찍으려면 돈도 많이 들고 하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러시만 당하지 맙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씨, 깜짝이야. 됐어, 됐어, 됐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면서 바로 나이스. 토스입니다. 일단 벙커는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뭐 앞에 뭐 하고 있는 거지? 이어받기 이런 거 아니지? 일단 정찰은 가자 여러분. 계속 방해 중. 즉시 생산이었구나. 당일 배송이었죠 저 이름이. 좋아, 상대 당일 배송. 자, 여기 정찰 가지고. 근데 테란님만 알면 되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다가 팩 지어주고. 일단은 뭔가 첫 단추는 좀 제대로 끼웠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일단 가스는 그냥 풀로 주는구나. 상대는 barrack 7시 바이오. 벙커 더 깔아야 되나? 불곰 능력 같진 않고. 아, 근데 이거 벙커 하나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투팩까지만 올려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올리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지금 보고 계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불곰이었으면 이렇게 빨리 했을 것 같진 않거든. 쌍둥이? 아, 피 한번 잠깐 찍어볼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렇게 해놓고 빠르게 아모리 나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옴. 나 어디로 가느냐가 중요하겠다, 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어디로 가고 있나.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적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냐면은 상대 계속 지금 돈을 뺏기고 있는데 이분 지금 풀로 뺏겼거든요.
부속 건물 완성.
어디로 가는지 좀 파악을 해놔야 돼요. 지금 보면은 이쪽으로 오고 있진 않고 starport도 좀 빠르게 지어야 3, 4업도 빠르게 찍을 수 있겠죠, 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쨌건 science facility를 지어놔야지만 절로 갔다. 그래야지 제가 3, 4업을 좀 빠르게 찍을 수 있어서.
부속 건물 완성.
일단은 그냥 vulture 찍어도 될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하나 터졌어요. 터졌어요. 가스 건물 터졌나 안 터졌나 요거만 좀 보면 될 것 같고, 가스 캐고 있는 일꾼 터졌나 안 터졌나 그것만 확인.
연구 완료.
지금 터졌죠?
Facility 바로 지어주고 이제 돈 모읍시다. 나이스, 막은 것 같은데? 됐고, 렉이 갑자기 심하게 걸리는 거는 뭐죠? 자, 그럼 이제 공방업을 한 번에 <laughs>
업그레이드 완료.
자, 가스 터졌고 방업도 한 번에 찍읍시다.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아, 잠깐만. 이야, 근데 장난 아니다 여러분. 방업이 돼 있어가지고. 자, 일단 일꾼 되게 많이 없긴 한데 뭐 괜찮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엄청 이득 많이 봤어. 지울림 뭐지 이거? 히덴인가? Spire, 아 spire 부셔졌구나. 그치, 근데 이분들 또 마당도 없어가지고 돈 저렇게 뺏기면서 마당도 없는데 뺏긴다? 쉽지 않죠. 마당이 진짜 없어. 짤도 막아야 됩니다. 그쵸, 그럼 제가 가서 가지고 이제 방해해주고 하면 딱이죠. 전 다 찍었습니다, 여러분.
부속 건물 완성.
쑥 무시하고 한번 지나가 보려고요. bionic만 계속 찍으면 몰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냥 흙만 쭉쭉 눌려가지고 시즈 모드랑 사거리 해주고 한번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확인할 거는 다 확인했습니다. 그치, 이것도 막아야 되고 상당히 할 게 많아요. 왜요? 아, 그 능력이었어? 태양권? 저 그 이름이 그저 태양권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근데 제가 일단 업이 좋아가지고 상대가 쉽진 않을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opship까지 찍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 커세어야? 설마 그 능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커세어를 만들 자원이 되는 게 난 좀 신기한데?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35입니다 저 여러분. 맞네, 한방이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카웃? 뭔 능력이야? 난 토스님 능력을 지금 아예 모르겠어.
일단 히드라로 갈려 하시는 것 같고, 일단 토스한테 토스 병력 다 잃었거든요, 여러분. 근데 진짜 태양 것만 아니었으면은 잡기 쉽지 않겠는데, 일단 이건 당일 배송이었으니까 다크도 있네. 아, 근데 맞아, 당일 배송이라서 좀 빠르게 했던 것 같고 그거 아니었으면 힘들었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건물이 많이 없으니까 지을 건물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쵸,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 자리 잡으면 땡 아니야? 이분 나와야 돼요. 어딜 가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파랑님이 어디로 오느냐가 뭐 관건이야. 벌처를 확인해볼까? 저기 밀어버렸고, 이제 벌처를 어디로 오는지만 좀 보면 돼. 여기 9시 먹었나 안 먹었나 한번 보고. 근데 스트리머가 돈이 같이 들어오나 여러분? 돈이 같이 들어오나? 어제 나옵니다. 요거는 그냥 자리만 좀 넓게 잡고 있으면 stasis field 피하듯이, 그쵸, 자리만 좀 넓게 잡고 있으면은 막기 편할 것 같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막 뭉쳐있다가 맞는 거 아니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씨, 괜히 저기다 줬어. 이제 이분 나오는 거 봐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335이라 이분이 태양 거만 아니면 쉽지 않죠, 여러분. 저 335입니다. 그리고 메딕은 또 marine stim 쓸 때마다, 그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그것도 막아줘야, stimpak 하면 또 그 유닛들 치료도 해줘야 되니까 쉽지 않아. 이렇게 좀 넓게 넓게만 자리를 잡아주면은, 그러니까 저게 근데 처음 나 맞는 것 같아, 여러분. 아니에요? 내가 근데 왜 돈이 많이 남냐?
그렇죠. 태양권 쏴도 소용없습니다. 심지어 메카닉은 영업인데 전 3-3업. 나 이제 물량 쏟아지는데 저기 뚫고 나오는데 쉽지 않아. 야, 이거 외계인공 의외로. 자, 토스 영업, 탱크 3-3업. <laughs> 안 죽어. <laughs> 자, 태양권 대 당일 배송. 아니 뭐 전체가 다 좋았는데 이 외계인 고문이 완전 좋았다 이번 판. 그쵸? 수고하셨습니다.